이번에 이제 1학년 2학기 시험이 있었죠? 중간고사 국어. 그거에 대해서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험 범위 및 유형을 보시면요. 자, 여기 보시면 객관식 20문항 총 66점이었고요. 서술형 주관식 6문항 해서 34점이었습니다. 자, 이제 서술형 주관식이 어떤 식이었냐면 그냥 단순히 뭐뭐뭐 이렇게 딱 쓰는 게 아니라 문장으로 쓰는 거였어요. 그러니까 서논술형이 되겠죠. 그래서 여기서 굉장히 까다로웠고, 되게 웃겼던 거는 20문제 6문제였는데 애들한테 말을 해보면 애들이 이거를 다 시간 내에 못 풀었어요. 자, 문제가 많은 건 아닌데 시간이 많이 걸리는 유형이 있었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자, 시험 범위는요, 교과서와 자체 프린트 그리고 모의고사를 반영해서 출제를 하고 있습니다. 자, 교과서 보시면 한글 맞춤법, 문법 조금 들어갔고요. 높임 표현, 문법 조금 들어갔습니다. 자, 그 다음에 교과서에서 심청전부터 해서 남신이주 유동 박씨공방, 백석시, 그 다음에 문학이죠. 이거는 문학이고, 그 다음에 로봇시대 인간의 일이라고 하는 거는 뭐가 되겠냐면 이건 비문학이 되겠죠. 이거 하나 들어갔고, 이거랑 관련한 인간과 기술의 관계, 모의고사에 출제됐던 거 이것까지 엮어서 나갔죠. 프린트로 냈고요. 자, 그 다음에 남신이주 유동 박씨공방 작년에도 그랬었는데 이번 해에도 똑같이 수라, 흰 바람벽이 있어. 이거 전부 다 백석 작품이거든요. 동일한 시인을 가지고 지금 작품을 만들었고 시험을 출제를 하고 있고요. 쉽게 쓰여진 시, 또 다른 고향이라고 하면은 백석과 동시대에 살았던 사람들의 시가 되겠습니다. 윤동주의 시고, 와사든 추일서정이라고 하면 얘도 역시 동시대에 살았던 김광균의 시가 되겠습니다. 연관이 있는 것을 가지고 문학을 출제를 하고 있다라는 거를 알 수가 있고, 그걸 엮어서 가나 다로 해서 비교를 해서 문제를 냈겠죠. 자, 그 다음에 9월 학력평가 보시면 11번 한글 맞춤법 역시 이건 11번만 딱 들어갔어요. 이거 우리 범위랑 관련 있는 것만 들어갔고요. 16, 20번 나오는 거 고전문학 해가지고 문학이 들어갔습니다. 자, 그 다음에 시험 특징을 보시면 수능형 문항. 자, 모의고사도 나왔고, 그 다음에 가와 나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수능형으로 내는 문제도 있었고 내신형으로 나오는 문제도 있었어요. 자, 그래서 두 가지를 같이 학습하셔야 된다. 수능형, 우리 독해 능력 키우는 거랑 뭘 하셔야 된다? 내신형으로 해가지고 암기하는 것도 같이 들어가야 된다라는 거고요. 서술형 문항 뒤에서 이제 보여줄 거지만 굉장히 조건이 까다롭습니다. 그리고 애들 말에 의하면 이거를 몇 점씩 되게 가감 없이 깎는다고 합니다.
자, 오답선지 구성 방식, 요거는 이제 이 학교의 특징인데 정답 선지는 쉬워요. 뭐 1번부터 5번 사이에 있으면 5번에 답이 있어. 그러면 이거는 쉽습니다. 근데 2번이 좀 이거 답인 것 같은데 하는 게 있어요. 매력적인 오답이 발생한다. 그래서 애들이 2번에서 찍고 5번까지 안 가고 틀리는 경우가 있다라는 거고요. 그 다음에 암기가 조금 필요한 부분이 시간이 부족해요. 자, 수능형이죠. 가와다에 대한 설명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이 가나다가 시였던 것으로 기억을 합니다. 자, 보세요. 가는 나와 달리, 나는 가와 달리 비교하고 있죠. 자, 여기 차이점 물어보는 거, 공통점 물어보는 거, 전형적인 수능형 스타일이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애가 몇 번에 골라왔냐면 나는 가와 달리 성찰의 매개체를 사용하여 화자의 삶에 대한 인식을 나타내고 있다라고 하는데 이 부분이 헷갈리는 이제 문항이었어요. 근데 틀린 거였어. 틀린 건데 2번까지만 보고 이걸 고른 거지. 근데 정답은 몇 번이었냐면 가와 다는 모두 시간적 배경을 제시하여 화자가 처한 부정적 상황을 드러내고 있다. 밤이라던가 이런 것들을 활용해서 드러내고 있었다라고 하는 게 정답이 되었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 보시면 세로로 문제를 보셔야 한다. 수능형처럼 세로로 문제를 1, 2번부터 5번까지 쭉 보고 풀어야 놓치지 않고 문제를 풀 수 있다라는 거. 아니면 시간만 많이 쓰겠죠. 2번에서 고민하다가. 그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이제 평소에 모의고사 훈련을 해놓는 것이 필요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서논술형입니다. 자, 보시면 1번과 2번으로 돼 있어요. 가에 쓰인 표현 방법 두 가지를 모두 쓰고 이게 이제 1점이에요. 자, 근데 두 가지를 쓰지 못하면 1점에서 감점 들어가겠죠? 이를 통해 화자가 강조하고자 하는 바 4점입니다. 서술하시오 라고 돼 있어요. 자, 시적 상황과 화자의 가치관 및 주제와 연결지어 서술하라 라고 했는데, 자, 문장으로 서술합니다. 주어와 서술어를 잘 갖추어서 서술을 하셔야 되겠죠. 조건에 어긋난 경우 이렇게 명시가 돼 있어요. 불필요한 내용이 나오거나 오류가 포함된 경우는 감점한다 라고 돼 있어서 애들이 서술형에서 깎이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여기 찾아오시는 분들 하면은 전부 다 서술형에 대해서 잘 대비해달라 이런 분들 계시거든요. 이런 부분 때문에 그렇죠. 그 다음에 나온 거는 이제 맞춤법, 한글 맞춤법 아까 범위에 있었죠. 그거에 대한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어때요? 한글 맞춤법에 대해서 한글 맞춤법 규정을 줬어요? 규정을 주지 않았어요. 규정을 주지 않았고, 자, 일반 내신 문제처럼 나는 읽기 쉬운 마음이야, 당신도 슥 훑고 가셔요 라고 하는 걸 보고 이게 맞는 건지 틀린 건지 자기가 암기한 내용을 가지고 판단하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정답은 몇 번이었냐면요. 정답은 지붕이라고 하는 거였어요. 지붕이 아니라 지붕이죠.
그쵸? 이렇게 돼야 되는데 쉬운 문제인데 이거 자체가 뭐다? 모의고사 연계 문제여서 모의고사 학습을 하면서도 어떻게 해야 된다? 내신식으로도 좀 외워주셔야 한다라는 게 동명여고 이제 문제의 특징이기도 하죠. 자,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동명여고 기출 분석이었습니다.